칠월까지 집중 단속 시작! 쓰레기 봉투에 이것 넣으면 이제 과태료 십만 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여름이 온 것 같은 더위에 수박 많이들 드실 것 같은데요. 먹고 난 수박 껍질, 일반 쓰레기에 버려야 할지 음식물 쓰레기에 버려야 할지 헷갈리셨던 적 있으시죠? 수박 껍질 외에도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지 음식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지 헷갈릴 때가 정말 많습니다. 다가오는 여름철 쓰레기 배출과 관련해 단속이 강화되어 이제 무심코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혼합해서 배출할 경우 지자체에 따라 다르지만 일 차 위반 시 십만 원, 이 차 위반 시 이십만 원, 삼 차 이상 위반 시 삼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억울하게 과태료 내는 일 없으셨으면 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A씨는 먹고 난 치킨뼈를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렸는데 치킨뼈에 붙은 살을 완전히 제거하지 않아 음식물 쓰레기를 일반 쓰레기로 버렸다고 과태료를 물게 되었습니다. 또한 비닐로 분리배출해야 하는 라면 봉지를 종량제 쓰레기 봉투에 버렸다가 과태료 십만 원을 물게 된 B씨의 사연도 있는데요. 이렇게 헷갈리는 분리배출 규정, 오늘 영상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아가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헷갈리는 게 바로 과일입니다. 과일이나 채소에 딱딱하지 않고 수분이 있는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해야 합니다. 바나나 껍질, 귤 껍질, 사과 껍질, 딸기나 토마토 등의 꼭지도 상대적으로 부드러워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잠깐 여기서 알고 계셔야 할 것이 바로 음식물 쓰레기 배출 기준인데요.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동물이 먹을 수 있는가, 분쇄가 가능한가입니다. 우리가 버리는 음식물 쓰레기에는 여러 차례의 살균, 건조 과정을 통해 동물의 사료, 퇴비, 바이오가스 등으로 재활용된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동물이 먹을 수 있다면 음식물 쓰레기, 먹을 수 없다면 일반 쓰레기로 기억하시면 쉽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귤, 사과, 딸기, 토마토 이런 과일들은 갈아서 동물의 사료로 쓰일 수 있는 껍질이기 때문에 모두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하고요. 바나나, 배, 감, 포도, 복숭아, 참외, 오렌지 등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박 껍질의 경우 껍질이 딱딱해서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할 것 같지만 예외적으로 잘게 잘라서 음식물 쓰레기로 배출하는데요. 수박과 비슷한 멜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파인애플, 코코넛 같이 딱딱한 과일 껍질은 분쇄가 어렵기 때문에 종량제 봉투에 담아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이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하는 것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음식물처럼 보여도 딱딱하기 때문에 갈아서 동물의 사료로 재활용할 수 없는 것들이 여기에 포함되는데요. 먼저 채소류 중 쪽파, 대파, 미나리 등의 뿌리와 양파, 마늘, 옥수수 등의 껍질에는 영양분이 거의 없고 동물들이 먹기에는 부적합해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고요. 조개, 소라, 멍게, 게, 홍합, 전복, 꼬막, 굴 등의 껍데기도 딱딱하기 때문에 분쇄가 어렵고 동물들이 소화시킬 수 없으므로 일반 쓰레기로 분류합니다. 계란, 오리알, 메추리알 등의 껍데기도 음식 쓰레기가 아닌 일반 쓰레기이고요. 과일 중 복숭아, 자두, 살구, 감, 체리, 망고 등의 과일 씨와 호두, 밤, 땅콩의 견과류 껍데기도 딱딱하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배출합니다. 소, 돼지, 닭 등의 육류의 털과 뼈도 일반 쓰레기, 각종 차류와 한약재 찌꺼기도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셔야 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그런데 음식물 쓰레기냐, 일반 쓰레기냐의 배출 규정에서 정말 의외의 부분이 있었습니다. 집에서 손질한 생선 내장, 보관한 지 꽤 되어 하얗게 곰팡이가 핀 김치는 어디에 버려야 할까요? 저는 당연히 음식물 쓰레기라고 생각했는데요. 생선 내장, 김치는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생선 내장에는 포화지방산이 많아 사료로 사용할 수가 없고 육류의 비계와 내장도 생선의 내장과 마찬가지로 포화지방산이 많아 동물의 사료로 부적합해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또한 김치도 소금기와 양념이 많아 동물의 사료로 쓰이기에 부적합해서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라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하는데요. 정말 의외죠. 하지만 같은 김치라도 물에 헹구어 소금기를 덜어내면 음식물 쓰레기로, 그렇지 않으면 일반 쓰레기로 배출해야 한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고추장, 쌈장, 초장, 된장 등도 염분이 많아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고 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은 헷갈리는 쓰레기 배출 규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가정에서 튀김을 하시고 남은 기름을 싱크대에 그대로 버리면 안 되고요. 폐식용유 버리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 배출하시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키친타올에 기름을 흡수시킨 뒤 일반 쓰레기로 배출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